자, 박서진 콘서트 현역가왕.
네? 지하철 타고 갈 거야? 아니. 차 타고 왔어?
아니 이제 여기 이제 나가서 저철로 가는
누굴 기다리는 거야? 내 짝꿍 같이 수영천사.
가요 언니.
잘 가.
어.
거기 있어? 아니. 계단 위에 여기 모이라고. 가자.
계단 내려가기 전에. 내려갈게. 아, 계단 내려가기 계단으로 서버리면은 저 마이 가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어.
왜냐면 우리 막 쳐다보고 이렇게 막.
나 여기서 사진 찍었어.
안녕하세요. 요새 어떻게 안 피곤하세요?
예.
피곤하지 않으셔?
오늘 아침에 엄청 일찍 와가지고.
우리 여기 다시 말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우리 못 봤어.
그냥 모른 척 했다.
일찍 왔어. 가수가 8시에 왔어. 8시. 엄청 빨리 왔어.
나는 와가지고 목욕탕 이거 봐. 대박. 이거 봐. 우리 편의점에서 만났어, 휴게소에서.
어떻게 그런 적이 있어?
장흥에 갔는데 아무도 없어. 우리 셋밖에 없어. 사람이 없어.
어디에? 장흥?
아니 그 첫 번째 휴게소. 천지 휴게소? 한평?
대박. 잘했어, 잘했어.
너네는 먹었잖아. 아, 맞다. 아, 나 여기 좀 여기가 좀 나서. 언니?
어쩐지 안 보이더라 했더니
너무 이뻐, 이뻐, 이뻐. 아, 휴게소에서 만난 거야, 그날. 언니랑 헤어지고 나는 내려가는데.
응, 그러더니
근데 기름 넣으려고 차를 대기해갖고 기다리고 있었어.
응,
대기하고 있었어.
응. 그래갖고
집에서 이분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
못 찍겠어. 나는 원래 사인 안 받아.
맞아, 맞아. 못 찍어. 응. 우리는 우리 차 뒤에 따라오는 거 섰다가 자기 어디 갔어? 고창 갔네. 고창 갔어. 장흥에 우리 장흥 갔어.
그래, 봤어.
그래갖고 우리 바로 뒤에 따라왔어. 그러더니 우리 신랑이 할머니 얼굴 막
오지 말라는 얘기야, 그게.
응?
사인 그 뒤에서 위험하니까 알겠다는 얘기야.
응, 응, 응.
내리면서 먼저 가자.
응.
그거 계속 따라가면 질려내. 달짜는 영화 끝나고 휴게소에서 또 만나갖고 사인 다 받았대.
아, 그러니까 오늘 발자 안 가? 안 왔던데.
왔어, 왔어. 2층에서
아, 발자? 아, 영이랑?
저기랑 부산 아니 영희 언니 말고.
요 둘이 여기 가던데.
어어어어.
발자 없던데.
이제 만나겠지.
아, 그래?
사람이 많아. 아, 이도 또 보고 싶다. 저 줄 서 있는 거 봐라, 언니. 우산 줄, 소줄. 이분 온다고 저렇게 줄 서 있다, 지금. 걔는 어디 가서 발자가 어딘가 갔지, 저기 지금. 팬미팅도 안 하니까. 휴게소에서 만났대, 우연히. 아, 먼저 와 있었대. 그래서 오해를 한 거다, 자기 가수님한테. 얘네가 먼저 출발하고 가수님 항상 왜 사람 많을 때 30분 뒤에 출발하는 거야. 얘네가 먼저 휴게소 와갖고 편의점에서 사고 있는데 갑자기 이사님이 보이더래. 이사님, 서진님은 여기 뒤에 있잖아요. 이러더래. 돌아보니까 뒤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상황이 지금 쫓아온 게 아니라 얘네가 먼저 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당당하게 사인해주세요. 나는.